안녕하십니까. 오늘은 2023년 11월 9일 목요일입니다. 오늘 설교 말씀 주소는 느헤미야서 8장 9장이고 설교 제목은 실천하는 삶입니다. 오늘 느헤미야 총독의 지시로 또 이 예루살렘 백성들이 한자리에 모여서 성전 재건은 끝이 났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백성들이 제사장이자 학자인 에스라의 주변으로 모여들어서 에스라 학자에게 요청을 합니다. 율법책을 읽어줄 것을 요청을 합니다. 그리고 이에 대해서 이 말씀을 듣고 이 백성들이 행한 것이 말씀을 읽고, 그리고 그때가 초막절 7월 첫째 날부터 이 율법책에 초막절에 대한 말씀이 나옵니다. 이 절기를 지키기 위해서 그 자리에서 바로 백성들이 초막절에 이 율법책에 적힌 대로 초막절을 지키겠다고 말을 하고 바로 이 천막을 세우고 거기에서 초막절을 지냅니다. 그리고 나서 그 다음날 8일째 되는 날 또 한자리에 모여서 또 말씀을 듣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행한 것이, 첫 번째 행한 것이 초막절을 지낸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말씀을 듣고 금식을 합니다. 잘못된 것에 대해서 다른 이스라엘 사람들은 다른 모든 민족과의 관계를 끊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자기들의 죄와 조상들의 죄를 털어놓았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 마지막 9장 38절 말씀에 이 모든 일을 생각하며 우리는 확고한 약속을 하고 그것을 글로 적었으며 우리 지도자들과 레위 사람들과 제사장들이 그 위에 자기가 직접 서명을 했습니다. 이 서명이 10장 말씀에 보면 10장 29절에 그 맹세를 어기면 저주를 받게 됩니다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까지 하면서 맹세를 합니다. 우리가 이 8장 9장 말씀을 보면 8장에 이 에스라 학자와 그리고 레위 사람들이 이 글을 율법책을 읽어줄 때 8장 8절의 말씀을 보면 그들은 하나님의 율법책을 백성들이 알아듣기 쉽게 읽어주었습니다. 그리고 그 뜻을 설명해 주었으므로 백성들은 그들이 읽어주는 말씀을 깨달았습니다. 라고 했습니다. 이것이 상대의 입장에서 생각하는 것이 아닐까요? 진정한 사랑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이것이 실천하는 삶이고, 내가 하나님의 율법책을 아무리 알고 있다 그래도 하나님의 말씀하신 것을 알지 못한다면 이러한 행동도 하지 않았을 거고, 그것을 지도자들부터 저는 이 느헤미야서에서 행동을 했다고 보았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깨달은 바가 있다면 그 깨달은 바를 내가 바로 실천하는 것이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고 또 세상에서도 성공하는 사람들의 모습입니다.
그리고 그것에 대해서 이 조상들이 어떠한 모습을 보였는지 이 백성들의 기도에서 보면은 9장 33절에 우리가 우리에게 닥친 모든 일이 주는 공의로우셨습니다. 우리는 죄를 많이 지었으므로 주께서 우리가 마땅히 받아야 할 벌을 받게 하셨습니다. 라는 고백을 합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명령과 그 말씀을 지키겠다라는 그런 고백을 하는 백성들입니다. 이것이 바로 내가 깨달은 거를 실천하기 위해서 또 맹세를 하고 저주까지도 받겠다는 그런 맹세까지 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는 과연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보고 듣고 그리고 나서 무엇을 생각하며 살아가는지요? 하나님께 주신 말씀이 있다면, 내가 내 마음에 지금 받은 말씀이 있다면 오늘 지금 이 백성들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바로 실천하는 오늘 되시기를 바랍니다. 저도 느헤미야서 9장, 8장 9장 오늘 말씀을 읽으면서 이것이 첫 마음이 아니었을까. 내가 하나님을 만났을 때 하나님께 말씀을 듣고 눈물을 흘리고 또 잘못을 깨닫게 되고 고백하고 나서에 살았던 그런 나의 처음 모습이 아닐까. 그러기에 우리가 모두 첫 마음을 회복하고 내가 항상 매일매일이 처음이라는 마음으로, 그리고 내가 보고 듣고 깨달은 것을 실천하는 오늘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